안녕하세요, 고종훈입니다. 저는 경매를 하고 있는 경매 투자자 입장에서 신문이나 기사, 유튜브에서 이런 것들이 나오면 솔직히 좀 짜증이 납니다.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이런 기사나 영상들을 보고, 물론 뭐 앉아서 임장 영상을 보고 이거 좋다, 저거 나쁘다, 물건을 추천해 주는 것들을 보면서 대리만족을 할 수 있지만, 실제 이걸 입찰하려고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달갑지 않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당연히 이런 물건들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막 관심이 생기고, 그렇다고 하면 경쟁자가 늘어나는 거고, 경쟁자가 늘어나면 내 물건을 싸게 살 확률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것들이기 때문에 신문이나 기사에서 특정한 물건을 홍보나 기사를 쓰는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신림동의 41평 아파트가 최저가 뭐 9억 대비 4억을 더 싸게 살 수 있다라는 기사들이 나왔고, 저도 좀 눈여겨봤어요. 그리고 오늘 입찰 그리고 낙찰 결과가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의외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있어서 이 내용을 좀 정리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 신림푸르지오 아파트 115동 702호가 경매로 나왔고, 감정가라는 게 11억 3천에 잡혔어요. 감정가는 매번 얘기하지만 밑에 있는 개시결정 날짜에 감정평가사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 이 아파트는 11억 정도 할 것 같다라고 내린 감정가입니다. 우리가 실제 입찰을 했을 때는 실거래가를 반드시 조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11억 3천에 살 사람 했는데 아무도 사겠다는 사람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한번 유찰이 돼서 9억 400까지 떨어져 있는 물건이고, 오늘 매각기일이 설정이 돼서 오늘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4명이 들어왔는데 이 물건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로 좀 눈여겨봐야 되는 게 이 물건 자체는 대형 평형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좀 꺼려할 만한 요소를 찾는 게 저는 경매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대형 평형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좀 꺼려할 만한 요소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국민평형이라고 얘기하는 게 84 타입이잖아요. 요즘은 뭐 84 타입도 크다고 얘기를 하고 84 타입보다 조금 더 작은 타입이 국민평형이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지금 보면 114.84제곱미터이기 때문에 대형 평형으로 분류가 되는 거고, 대형 평형 같은 경우는 수요가 있는지, 요즘 특히나 이제 대가족들이 많이 없잖아요. 다 자식들 키워놓으면 독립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대형 평형? 아, 그거 좀 불안하지 않아? 라고 생각할 만한 요소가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 자체적으로는 좀 해당이 안 되겠지만 대형 평형 84 이상부터는 매매 사업자를 낸다라고 해도 우리가 양도세 혜택을 받을 때 건물분의 10%의 부가세가 나와요. 그래서 이런 점들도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금 꺼려할 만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경쟁자를 이 대형 평형이라는 것 때문에 한번 줄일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감정가 대비 최저가가 많이 떨어져 있죠. 한 2억 정도 떨어져 있는데, 물론 뭐 최저가에 사면 좋겠지만 입지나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가 없으면 최저가에 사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죠. 근데 이제 신문이나 기사나 영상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좀 자극적으로 이야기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4억을 싸게 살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도 기본적으로 평균 실거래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가장 높게 찍힌 최고가 대비 4억 정도를 싸게 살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잘 분류를 해서 내가 걸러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물건 자체는 권리 분석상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물어줘야 되는 돈이 전혀 없고요. 그냥 내가 싸게만 낙찰, 시세보다 싸게만 사면 되는 물건이었어요. 그래서 전혀 권리 분석상 문제가 없는 물건이고 층도 로얄층이죠. 7층이면 하자나 이런 것들은 없고, 그리고 주변 입지들을 봐도 세대수가 1000세대가 넘어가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빌라들이 많아요. 저는 빌라들이 많은 거를 좀 매력적으로 보는 편입니다. 아파트를 볼 때 빌라들이 많다라고 하면 어찌됐건 아파트가 상대적으로 우월감을 가질 수가 있고, 내가 이 물건을 경매로 사서 팔 때 주변에 빌라들이 많다라는 거는 내가 빨리 팔 수 있는 하나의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 물건 자체는 한 10명에서 한 15명 정도 몰릴 것 같고 한 10억 초반 정도의 낙찰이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의외의 결과가 좀 나왔죠. 지금 보면 4명이 들어왔고요. 일단 4명이 들어왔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물건은 평소라면 10명에서 15명 정도는 들어와야 되는 물건이에요. 근데 이번에 결과를 봤을 때 4명이 들어왔죠. 그럼 경쟁자 수가 굉장히 줄어들었고 싸게 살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조금 더 다가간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낙찰 결과를 보면 9억 3,400에 낙찰을 받으셨어요. 2등이랑 얼마 차이가 안 나죠. 한 400만 원 정도 차이 나는데 잘 받으신 것 같고, 물론 뭐 경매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2등과의 가격 차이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수익이 나는 게 중요하지 2등과의 가격을 막 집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2등이랑 막 2천만 원 차이가 난다 라고 하면 아, 내가 싸게 받지 않은 걸까? 그리고 내가 2등이랑 뭐 몇백만 원, 몇만 원 차이가 나서 1등이 됐다라고 하면 내가 잘 받은 걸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조사하고 쓰려고 했던 입찰가를 잘 썼는지 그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수익을 내는 게 성공입니다. 그래서 거래가를 좀 보면 지금 실거래가가 이렇게 찍혀 있어요. 실거래가가 최근에 거래가들이 이렇게 찍혀 있는데 제가 1번, 2번 이렇게 좀 분류를 해 놓은 거는 요건 이제 인테리어가 안 되어져 있는 걸 거예요. 9억 9천짜리, 9억 5천짜리 이렇게는 인테리어가 안 되어져 있는 상태가 이 정도 가격대가 형성이 될 것 같고, 최근에 실거래가 된 거 보면 10억 3천, 뭐 10억 5천, 10억 6천, 10억 9천 뭐 이렇게 돼 있네요. 10억 9천, 10억 9천 5백 뭐 이런 거는 좀 인테리어가 되어져 있는 상황이겠죠. 그리고 우리가 경매로 낙찰을 받으면 수리를 할 거기 때문에 수리가 되어져 있는 아파트를 얼마에 팔 수 있을지도 좀 체크를 해보면 뭐 10억 3천, 10억 4천 이 정도라고 했을 때는 그럼 한 1억 정도는 싸게 산 거죠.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잘 받았다고 생각해요. 이거를 실거주를 하고 있다가 2년 후에 매도를 한다? 근데 지금 사람들이 사고 있는 가격보다 한 1억 정도 싸게 샀다? 그래요. 좀 여유롭게 뭐 한 7천만 원 정도 싸게 샀다? 그러면 저는 한번 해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7천만 원 싸게 사는 게, 1억 싸게 사는 게 말이 뭐 7천이지 1억이지 굉장히 싸게 산 거잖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서울은 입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계속 상승세, 그리고 혹은 막 갑자기 떨어지는 일은 없을 거예요. 막 10%가 떨어지거나 서울에 있는 부동산이 그런 경우들은 흔치가 않단 말이에요. 계속 매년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자금 여력이 있고 실거주를 할 집을 찾고 있다, 서울에 있는 집을 찾고 있다, 그렇다고 했을 때는 저는 경매로는 이런 것들 좀 잡아보시면 매력적으로 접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전혀 하자가 없어요. 전혀 문제들이 없고. 그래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들은 지금 현재 경쟁자들 없이 이렇게 낙찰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물건뿐만 아니라 다른 물건들을 좀 찾아봤거든요. 근데 대부분 경쟁자들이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요, 서울에 있는 아파트들이. 그래서 실거주를 하려고 하는 아파트를 찾는다라고 하면 매물 자체도 없기 때문에 한 시세 대비 한 10% 정도 싸게 살 수 있는 경매를 선택해 보는 건 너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이제 이것들을 보면서 아, 난 그만한 돈은 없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포기하지 마시고 요걸 그대로 지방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이걸 가지고 그대로 가격대를 낮추면 돼요. 그러면 이게 10억이어서 문제인 거잖아요. 그럼 5억짜리 아파트가 있고 3억짜리 아파트가 있고 2억짜리 아파트가 있고 1억짜리 아파트가 이 똑같은 입지로 지방에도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방에서 똑같이 낙찰을 받고 매매 사업자를 내고 그리고 양도세 혜택을 받고 빠르게 단타. 그렇게 하면 경매는 큰 무기가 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경매하시는 분들은 이런 기사에 전혀 흔들리지 마시고요. 이런 기사들 보면서 저는 되게 의외였어요. 이런 기사들이 나오거나 유튜브나 아니면 어디서 홍보를 하고 아니면 기사가 나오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리거든요. 근데 4명이 몰렸다라는 거는 뭐 물론 이거는 이제 인터넷만 보고 결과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임장을 하고 그리고 사람들도 만나보고 여러 가지 뭐 호재라든지 악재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가 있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 어찌됐건 사람들이 지금 현재 사고 있는 가격보다 싸게 샀다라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다. 그리고 지금 생각보다 경쟁자들이 많이 없다. 경쟁자들이 많이 없다는 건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좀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 물건 계속 검색하시다 보면은 다양한 아이디어가 나오기도 하고, 그런 아이디어를 꼭 이 지역뿐만 아니라 서울이 아니더라도 경기가 아니더라도 지방에서도 적용을 시켜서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